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경산에 새로 생긴 경산 볼링장에 원정 연습하러 한번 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앞으로 김희동 코치와 그 중대한 시합이 있기 때문에 1대1. 그래서 이제 오늘 연습도 할 겸 대구시 대표이기도 하고, 그리고 저희 Dongdaegu 3M 볼링클럽 총무인 김현주 저희 선수와 한번 대구시 대표와 1대1 게임비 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.
했어.
재수. 재수. 검지가 몇 개 빠졌는데. 아니, 조금 전 게임까지 220, 230 쳤는데. 가만있어 봐. 핸디 줘야 되는 거 아이가, 그럼? 핸디 10점만. 내가 핸디 10점 줄게. 네. 네, 현주한테 핸디 10점 주고 줘본 적이 없는데. 이때까지. 아니, 이놈의 칠패는 어떻게, 뭐 할 때마다 칠패. 서로,
적게 치기 하는 거 아니죠? 적게 치기 하는 거.
서로 도망도 못 가고, 서로 도망도 못 가고.
근데 지금 레인이 우리가 지금 4게임째 지금 치고 있는데 레인이 기름도 많고 근데 사이드는 되게 많이 돌고 하여간에 좀 레인이 뭐라 그러지 그냥 아리까리합니다. 제가 못 쳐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. 아, 역시
구글 미스 시작이다.
칠때 또 넘으려고 그랬어. 와. 네, 이렇게 탱탱카바 오늘 잘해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칠 수 있는 자리가 나 저 자리밖에 없어요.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. 여기를.
못 쓰겠다.
잠깐만, 내가 진짜 10점 들어. 이게 8번 근데 이거 200%. 아, 오늘 200%다. 200%.
이거 왜 피가 빠지는데? 아, 나 진짜 못 쓰겠다. 서로 다르게 치고 있는 거야, 이거? 아, 이제 햇빛 지옥에 빠졌다. 내가 살다 살다 펜핀 이렇게 커버 잘하는 걸 처음 봤다. 조금 더 위쪽을 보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 텐핀이 안 빠져요. 아! 오! 텐핀! 텐핀 지옥! 더 뽑았어, 더 뽑았어. 아, 이제 이거, 와, 마지막 그건데. 10점. 아, 야, 이거 끝자리 때문에 한 방 먹어야 된다. 텐핀 때문에 재밌은 게 아니야. 오늘 바깥쪽으로 더 보냈는 게 맞았는 것 같아요. 아우, 와, 이거 스트라이크 소리 같으면 놀랄 뻔했다. 가만있어 봐. 나 붙이면은 내가 붙여야 되잖아. 아, 이거 봐라, 이거. 엄지 테이프 재활용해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이거 쓰던 거 써갖고 뺏겨질라 그래가지고.
현지한테 미안하네. 와, 야, 큰일 날 뻔했다. 가지 마네. 지는 거야, 이거? 아, 이거 27이네. 이제 사이드로 더 보내는 게. 아. 어떻게? 네, 지금 게임을 마쳤습니다. 근데 레인이 여기가 저희가 치는 레인이 아니어서 조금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쳤습니다. 근데 원래 저희 김현주 선수가 원래는 요 전 게임까지 <laughs> 220, 230 진짜 쳤어요. 근데 지금 이게 녹화하면서 조금 그랬는데 그래도 진짜 잘 칩니다 지금. 그래서 여자 핸디 넣고 206점 대 내가 그러니까 핸디 넣고 206점에 저는 216점으로 해가 제가 이겼습니다. 예.